요한 일서 1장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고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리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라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 한 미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피시고 우러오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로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요한일서이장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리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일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이 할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시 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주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 안에 산다는 자는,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대도 자기도 행할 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된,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 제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일을 알았으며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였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이요 아비들아 내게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일을 알았으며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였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성의 사랑이니 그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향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시느니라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저 그리스도가 우리라는 말을 내가 들은 것과 같이. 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가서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거니, 아니, 아니, 아니었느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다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를 쓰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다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 기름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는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의 짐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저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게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섬 삼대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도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하래 함이라 내가 그, 그가 그 의로 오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